안녕하세요. 일간트렌드입니다. 이슈 키워드와 그 간략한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키워드는 브레이브걸스입니다. 6월 17일 치맛바람 공개 후 19일 현재 유튜브 인기 급상승 동영상 1등을 차지하고 이틀 만에 1700만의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. 다음은 장성철입니다. 공간과 논쟁 정책센터 소장 장성철 씨는 윤석열 전 총장 관련 엑스파일을 민주당 송영길 대표가 가지고 있을 거라는 글을 자신의 페이스북에 게시했습니다. 다음은 아이유입니다. MBC 프로그램 나 혼자 산다 쌈디편에서 쌈디와 통화한 여성이 아이유가 아닌 성대묘사로 유명한 일반인이었는데 편집으로 앞뒤를 날린 낚시성 예고에 시청자들의 비판을 받고 다시 보기와 재방송에서는 논란 영상을 삭제했습니다. 다음은 허훈입니다. 농구스타 허재의 아들이며 나 혼자 산다의 깜짝 출연에 이슈가 됐습니다. 다음은 보이스4입니다. TVN 금토 드라마이며 6월 18일인 어제 첫 방송을 했습니다. 다음은 비트코인입니다. 중국 정부의 비트코인 거래 채굴 금지와 미국의 금리 인상 시기가 빨라질 것이라는 전망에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남은 키워드로는 임영웅, 한예슬, 펜트하우스 3, 슬기로운 의사생활 2가 있습니다.